아, 오래간만에 제가 또 이 데니를, 미얀마로는 데니입니다. 어, Nipa palm이. 어, 그래서 오늘 제가 한번 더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요거는 한 이게 이제 뭐 한 삼 일. 아이고, 이건 이게 칼을 시원찮은 가져왔더만은 아니 이거는 한 삼 일 크면 이런 됩니다. 원래 <clears throat> 어리 머리 좋은데요. 한 이 주까지는 효능은 똑같아요. 너무 어리도 안 되잖아요, 그죠? 이게 아침 좀 출출하거든요. 이게 씁니다. 근데 이거 보면 허기가 좀 없어져요. 또 조금 더 큰 거? 아, 요거는 한 오 일. 채취를 많이 안 하면 이렇게 말라 버티는 거예요.
음.
이것도 사실 <clears throat> 이렇게 놔주면 되는데, 요거보다 더 큰 거, 영양분이 많은 걸 제가 한번 촬영을 하겠습니다. 지금은 제가 채취를 안 해도 우리 직원들이 저보다 더 잘해서 제가 감독만 하면 됩니다.
여기가 이제 썰물이라 가지고 물 빠진 데가 어제 저녁 열두 시에 물이 빠지기 시작했다 하네요. 여기는 스물다섯 시간 만에 물이 들어왔다 나왔다 하기 때문에 그러면은 열한 시 되면 물이 완전 찹니다. 물이 차면은 이렇게 차요. 이거, 이거 찹니다. 제가 또 익은 걸 한번 채취를 해 보겠습니다. 우기 때라서 많이 그 채취를 안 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성장이 완전 된 겁니다. 이런 같은 경우는 사실 어, 영, 마지막에는 이래 됩니다. 되니까 사실 영양이 안에 먹을 게 이제 이게 적당하지 않아서 그렇게, 그렇게 쪼개고 나면은 이렇게 나옵니다. 이걸 먹는 거든. 야, 이거는 너무 익었네요. 이거 보면 참 먹을만하거든요. 이 쫄깃쫄깃합니다. 지금 너무 익어가지고 제가 못 먹겠는데 아주 말랑말랑 맛있어요. 마지막에 하는 건 그렇게 자동으로 이제 떨어집니다. 그리고 이런 거는 이제 사그라진 거죠. 크면서. 여기 보면은 <clears throat> 요거는 제대로 나중에 이제 아 내가 뭐 오늘 칼을 전찬을 가져와 가지고 보통 이 관리 감독을 안 하면요, 농민들이 이런 걸 채취를 합니다. 이런 걸. 특히 관리 감독 안 하면, 왜냐면은 미국 하나 이거 한 십 킬로그램가 더 나가기 굉장히 무겁습니다. 이거 자르면은요 표 안 납니다. 이런 걸 가져오면은 효능이 아주 없어요. 그래서 제가 니파팜을 수입하는 사람들한테 신신당부합니다. 장난하지 말라고. 이렇게 요것만 해도 분명히 이런 걸 다 버리면은 수익성이 없잖아요. 그래서 적어도 이렇게 오면은 이런 거는 괜찮아요. 아주 효과가 있습니다. 이런 거는. 이런 것만 원래 사용해야 되는데 안 보면은 이런 걸 사용, 이런 걸. 물론 물은 나와요. 그런데 효능이 완전 떨어진단 말입니다. 제발 혹시나, 특히 인도네시아에서 장난을 지금 많이 하는데 이 비즈니스 하려고 하는 사람들 정직하게 해야 됩니다. 정직하게. 논의 짝 나지 마시고요. 정말로 국민 건강을 위해서 이 사업을 하고자 하는 분들은 직접 농민들 채취하는 걸 꼭 관리 감독을 해야만이 제대로 된 제품이 한국에 들어옵니다. 제가 한 번 더 당부하지만은 정말로 이 사업을 하고자 하는 분들께서는 내가 먹고 건강해야 된다, 이런 사명감을 가지고 해야지, 그러지 않으면은 안 됩니다. 이 데니를 가지고 니파팜을 가지고 사업하는 사람들을 꼭 참고를 하십시오. 하여튼 제가 한번 열심히 공급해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